이쯤 되면 에키온이 휘젓고 다니는 타이밍에 에키온이 위협이 안 되거든요.
네.
이밸류면.
자, 진호의 위치 다시 한번 파악을 당했고 어느 한쪽으로 빨리 눌러주면 된대요.
어네 뒤에서 와, 아니 잠깐만요.
오, 샌드위치 진호!
야, 진짜 진호도 와, 이거
경기 이네이트가 진짜
제대로 보여줍니다.
뭐예요? 와!
와!
자, 이거 버티기만 하면 그만. 아스트라 아직 남아있나요?
그런데 시네마.
템이 좋긴 한데 벽을 끼고 유스티나 어떻게 이겨요?
네.
돈키호테가 벽을 못 뚫는데.
자, 그래서 일단은 벽 끼고서 돈키호테 안쪽으로 파고드는 거 막아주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시네마
와, 이러면
결국
어떻게
경기를
이번에도 버텨요.
해보지만, 자, 파란색
한 번 더.
한 번 더 되나요?
이쯤 되면 궁 돌아왔기 때문에 안전할 거거든요.
네, 자, 다섯 번째 라운드도 경기 이네.
아! 일. 아니 정말 진호 선수 카티아를 완벽하게 암살하는 그 결정력, 뾰족함, 그 날카로움, 대진호.
와.